나의 백성은 에너지와 마력에 중독됐지.
저희가 딜이 약간 모자라긴 해요.
대형섬이 파괴되자 지독한 금단 현상이 발생해.
조항가가 한참 늦게 남아서. 그래도 이 정도 뭐 사패 안전하게 진입하면 못 잡을 거 아니니까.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중단하기엔 이미 늦었다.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셀라마 아샬라노르. 암흑의 인도자 발라드레드를 상대하면 얼마나 버틸지 볼까.
사, 삼, 이, 일,
근데 켈타 팝업이 몇 초 전인지 아까 안 보여가지고. 지금 마담님 도망가시고. 붙어 계시 마세요. 피 없는 분들, 탱 말고는. 야이님. 왜 자꾸 저한테 맞아줘. 다른 분한테 주세요. <laughs> 김도환님. 가능하면 최대한 뒤에서 잡을 수 있을 만큼 뒤로 벌려놔요. 콧물님. 힐 좀 챙겨주세요, 콧물. 왜 죽여요?
최고의 조언 상대로 잘도 버텨내. 허나 그 누구도 붉은 망치의 힘에는 대항할 수 없지. 보아라, 군주 싱그날.
사, 삼, 이, 일,
그리고 삼 패 때는 그냥 다 같이 진동 설치해요, 술사님들. 공포 맞고 거불 쪽 가면 위험하니까. 아무리 지팡이 돌린다 그래도 아까 계속 공포 맞더라고.
카포니아, 놈들이 여기 온 것을 후회하게 해줘.
사, 삼, 이, 일,
신도레이의 시대가 왔다.
지금 잡혔고. 지금 또 가까운 것 같아요. 거리 확인하세요. 삼십 미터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백쌤 또 거리 가까운 것 같은데.
좋아. 그 정도 실력이면 기술적 텔로니코스
탈라 자리 잡히면 딜 하시고. 어글 튀지 마세요, 어글.
사,
혹시나 탱
상대해보.
삼, 이, 일.
장난감 걸리면 말씀해 주시고. 이따 영석은 그 육 이 페이즈 끝나고 나서 걸면 될 것 같아요. 이따 쿨 오겠네. 탱 장난감 없죠? 마무리해요. 괜히 한 이쯤에서 지금 역삼 있는 쯤에서 딜하면 되잖아요, 참고로.
그것이 내 무기고에는 굉장한 무기가 아주 많지.
지팡이부터. 지팡이부터 딜이요. 지팡이만 따로 좀 더 빼줘요. 못하기 싫어. 네, 광채시고. 절단기. 도끼 그 광딜 들어가게 좀 더 끌고 오시고. 데미지 받나요? 도끼? 장풍 딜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뒤로 빠져보세요. 아까 제가 석 담당 말씀드렸던 분도 있고 석 거세요, 지금. 내가 로사님이었나? 어? 제가 걸었어요. 또 걸었나요, 석 혹시? 걸지 마세요.
네놈들을 봐서 평가했노.
어, 걸었나?
모두를 한꺼번에 상대하라는 건 불공평하지.
네, 어쩔 수 없죠.
사, 삼, 이, 일.
나의 백성은 공평한 대접을 받은 적 없게 대하는 거지.
자, 역삼에 모여서 시작할게요.
이대로 돌려차.
지팡이 버프 다 돌렸죠? 처음에 콧물림 보고 가네요. 아, 로사님 보고 가네요. 로사님 조심해요. 이삼사팔 불러도 킬게요. 붙어 계시 마세요. 공주님. 재앙님 보고 갑니다. 해골 위치 파악하세요, 재앙님. 포켓몬님 도망가요.
옥두님, 덕선님, 네, 탈락 잡혔어요.
용서하십시오, 왕자님. 제가 졌습니다.
그럼 마담님, 수사주인님, 블러드. 아, 뭐, 씨, 진동 설치 안 했네? 생기 뒤로 좀만 더 빼주세요. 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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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누구 거야? 아, 팻. 생기 잡아요, 생기. 얘 딱 그렇게 붙여서 가만히 서서 태기. 나옵니다.
좀 나서야 할 때도 있는
나왔어요, 켈타.
태양의 힘,
보기님 바로 드리블 하세요. 잡았으니까. 저희는 일단 텔로부터 잡을게요.
내 의지 불복,
정배 풀어주시고. 농협님 이제 본체 그 켈타 갈 때 될 것 같아요. 어그로 충분하니까. 농협님도 혹시 모르니까 어글작 좀 해주세요. 아까처럼 또 탱 다 날라갈 수도 있으니까.
내 의지에 굴복하라.
바닥 정리해 주시고. 뒤에 이제 알 처리 준비하세요. 뒤에 삼 초 전 알 정리.
쫄 잡으세요.
뒤에 알. 네, 정리됐고. 다음 충격 방벽 켈타. 이번 거 차단하세요. 차단.
내 의지에 굴복하라.
네, 됐고. 정배 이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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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피해주세요. 지금 어글 좋거든요. 지금 일, 이, 삼, 사 다 탱이에요.
걱정하.
정배 이제 이제 뒤에 불사조 정리 준비하세요. 삼 초 전입니다. 뒤에 불사조.
쫄 잡으세요.
뒤에 알.
넌 말하래 벨로.
불사조 가운데 생겼어요. 가운데 피하세요. 일단 피하세요. 불사조. 예, 요것만 반복해주세요. 이번에 충격방벽 올 거예요. 예, 극딜. 첫 번째 거 버티고, 예, 차단, 예, 됐어요. 바닥, 예, 본진. 예, 이제 뒤쪽에 또 알 생길 거거든요. 알 삼 초 전.
쫄 잡으세요.
뒤 알정리.
걱정하라.
정배제 해주시고.
태양의 힘.
어, 알 정리 좀 늦다. 예, 됐고. 불사조 피하시고요.
내 의지에 굴복하라.
뒤에 바닥 피하세요. 정배제 됐어요. 십 퍼센트만 더 빼주세요. 이번에 탱 어글 좋아갖고 지금 두 명 아직 남았거든요. 탱. 양꾼님도 혹시 모르니까 주척하시고요. 지금 탱이 두 명이 어글이 날라갔어요.
내 의지에
네 명이었는데. 이제 뒤 알 정리할 생각하세요. 뒤에 삼 초 전입니다. 알, 마지막 알.
쫄 잡으세요.
뒤 알.
태양의 힘. 이대로 물러날 내가 아니다. 반드시 내가 설계한 미래를 실현하리라. 이제 진정한 힘을 느껴보아라.
지금 아까 어글 날라가신 사람 누구죠? 이거 불사조 딜해봐요. 시간 될려나? 이거 근접은 붙지 마요. 아, 호박님은 그냥 탱 잡고 서요. 그냥 거기 서서 딜하기 편하게. 이거 죽을 때 근데 터지는데 날라가는데?
쫄 잡으세요.
안 날라가네. 알 정리해봐요. 지금 탱 남은 어글이 누구죠? 외동님하고 콧물님이었나? 농협님이었어요? 그 어글 날라가신 분들 어글 작전 계속 해봐요.
사, 삼, 이, 일.
딜러가 어글 감수할 테니까. 법사님들 투명했어요 미리. 바닥 피하시고.
태양의 힘.
이제 불사조 피할 겁니다. 드리블만 하고. 이번에 딜러 다 살아남아서 좀 좋아요.
어떻게든 공격해볼까?
보스 근처에 있으면은 저거 광선 같은 거 보이죠? 그거 맞으면은 피통 줄어들어요. 데미지 있고. 이거 개인 간격 벌리시고 중력 붕괴 제가 한 칠, 팔 초 전에 말씀드릴게요. 밑으로 미리 낙댐 조심하세요. 예, 지금 이제 오 초 전이에요. 오 초 전. 낙댐 조심. 너무 바닥에 딱 밟으면은 불사조 지금 여, 폭격기님이에요. 대상 피하세요. 대상. 저 센터 불사조 피해요.
태양의 힘으로.
저거 하나 드-, 예, 드리블 해주시고. 이제 이것만 반복하면 돼서 잡았어요. 딜러 다 살아요. 폭격기님 죽으셨네. 그 로사님, 그 폭격기님 찾아가서 전발 좀 넣어주세요. 뒤쪽에 있어요. 불사조 피해요. 프리님 보고 가네요.
쫄 잡으세요.
뒤에 달라고터님 보고 가요. 불사조. 달라고터님 외곽으로 외곽으로. 예, 본진 쪽으로 안 오게. 어, 또 바뀌었다 이거 대상. 프리님이네. 암사님들 보고 많이 가네.
쫄 잡으세요.
바닥 바닥 본진 바닥.
가능성을
이제부터는 생석 드세요. 피 없으면. 팔 초 전이에요. 바닥에 낮게 계시고. 딱 붙으면 안 돼요, 바닥에.
태양의 힘으로.
불사조 프리스트님하고 수사조님하고 에코 폭격기님. 저건 누구냐? 해물나라님 보고 가요. 외곽으로 빠져요. 외곽으로 다. 저희 불사조만 아니면 되거든요. 예, 다 잡았네요.
쫄 잡으세요.
마무리 마무리.
쫄 잡으세요. 쫄 잡으세요.
극딜!
잡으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그거 안 나왔어요, 그거?